최근 유정복 인천시장이 미국과 캐나다를 방문해 인천 세일즈 외교를 성공리에 마치고 귀국했는데요. 오늘 인터뷰 플러스에서 어떤 성과들이 있었는지 유정복 시장으로부터 직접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장님 나와 계시죠?
네, 유정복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최근에 해외 출장길에 오르셨고요. 지난주에 귀국하셨습니다.
네,
먼저 미국에서 있었던 애틀랜타 일정부터 짚어본다면 미국의 대표 항공사입니다. 델타 항공과 양해각서를 체결하셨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미국의 조지아주는 면적이 남한의 1.5배에 이르는 큰 주이고 뿐만이 아니라 교통과 물류, 산업, 교육의 중심적인 대표적인 주입니다. 이 조지아주하고의 교류 협력을 강화시키고 특히 기업, 연구소, 투자 유치를 위한 방문을 했는데요. 먼저 그 델타 항공을 방문해서 미국의 대표적인 항공사이기도 한데 인천과 델타 항공이 앞으로 직항로 개설을 좀 더 확대시켜 나가고 또 관광객 유치를 위한 상호 공동 홍보, 마케팅을 하기로 하는 등 인천의 항공과 관련한 각종 관광 활성화를 위한 의미 있는 협약을 체결하게 되었습니다.
네. 조지아 공대도 이제 방문하셨더라고요. 과학기술 분야의 세계 최상위 명문대학 중에 하나인데 인천에 이제 첨단 제조 연구소 설립하겠다, 산학협력을 하겠다 이런 논의도 있었다고 들었습니다. 구체적으로 좀 말씀을 해주시죠.
네, 미국이 자랑하는 대표적인 공과대학이 조지아텍입니다. 이 조지아텍하고 우리 인천시가 앞으로 협력관계를 구축하면서 조지아텍이 갖고 있는 우수한 그 연구 기능, 특히 AI를 이용한 첨단 산업 부분에서 탁월한 역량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연간 2조 정도를 연구비에 투입할 정도로 조지아 공대는 바로 연구 기능이 활성화되어 있는 대학입니다. 이 조지아텍 총장과 만나서 인천에 바로 연구소를 개설하는 부분에 대해서 협의를 하고 앞으로 조지아텍이 인천에 적극적으로 진출하는 문제를 잘 협의를 마쳤습니다.
네, 협의의 첫 단계에 나가셨는데 조지아 주지사도 만나셨습니다. 양 지역 간의 교류 협력 방안을 논의하셨다고 제가 들었는데 인천과 조지아주 어떤 일들을 해나갈지 궁금합니다.
네, 조지아주의 브라이언 캠프 주지사는 미국에서 유력한 차기 지도자감으로 거론되고 있는 정치인입니다. 앞으로 인천과 조지아주가 서로 교류 협력하면서 양 지역 간의 발전은 물론이고 양국 간의 발전에도 크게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되면서 조지아주 지사하고 만났는데, 조지아주 의회에서 인천과 조지아가 자매 결연하는 결의안을 채택을 했습니다. 그래서 결의안을 주지사 입회하에 제가 받고 앞으로 교류 협력을 실질적으로 강화시켜 나가는 협의를 하고 그런 의미 있는 만남이 되었던 자리였습니다.
케슬러 콜렉션의 케슬러 회장과도 많은 얘기 나누신 것으로 알고 있는데 이분 아주 유명한 분이더라고요. 어떤 밀도 높은 이야기 하셨는지 궁금합니다.
네, 케슬러 컬렉션의 회장은 정말 아주 혁신 기업 그리고 문화적인 마인드가 출중한 분입니다. 그래서 과거에 그 공장이나 조금 구식 건물들을 새롭게 리모델링해서 아주 멋진 문화 공간으로 탈바꿈시키는 부티크 그런 호텔도 만들고 이런 다양한 사업을 미국 여러 지역에서 하고 있는 분입니다. 그리고 특히 문화 관광에 대한 마인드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앞으로 인천에 투자를 해서 우리 인천이 가고자 하는 문화영상단지 그리고 고급 호텔 이런 부분을 과감하게 투자하기 위한 협약을 체결을 했는데요. 우리 인천이 바로 영상문화의 중심적인 지역이 되도록 하기 위한 지금 큰 프로젝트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케이콘랜드라고 하듯이 대한민국이 자랑할 수 있는 부분이 바로 K컬처 아닙니까? 이 부분을 인천이 중심적으로 이끌어가도록 하기 위해서는 이 케슬러 컬렉션과 같은 세계적인 굴지의 전문 기업이 참여하는 것이 중요하고, K컬렉션에서는 이 부분에서 적극적인 의지를 갖고 인천에 참여하기로 했습니다.
미국을 거쳐서 이제 캐나다 토론토 마지막 일정을 소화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물론 당연히 이제 재외동포 간담회 하셨고요. 특이한 게 이제 인천의 K푸드를 토론토에서 만날 수 있는 행사에 함께 하셨는데 이름이 재밌습니다. 인천 농수산식품 토론토 상륙대전 행사 직접 참여하셨는데 어떤 성과 있었습니까?
네, 캐나다 토론토는 한국 교민이 가장 많이 사는 대표적인 도시입니다. 인구가 300만이나 되고 한국 교민이 10만 명이 넘습니다. 여기에 바로 한국 식품을 진출시켜서 이 K푸드를 해외에 널리 홍보하고 또 이 가치를 높이는 데 인천이 선도적 역할을 하겠다 하는 것이 이번 취지인데요. 이름이 참 재미있죠. 이 캐나다 토론토의 인천 농수산식품 상륙 제전입니다. 그래서 특히 인천 강화나 옹진이나 여기서 생산되는 농산물, 수산물 이런 부분들을 토론토시에 있는 대규모 매장에 상설 판매하도록 하는 그런 장소를 만들어서 이번 행사를 했는데요. 이미 저는 재작년부터 강화 섬쌀을 이 토론토에 수출을 시작을 해서 현재 약 150톤 가까이가 수출이 되고 기타 농식품들이 계속 진출하고 있어서 앞으로 인천이 농수산 분야에 있어서 해외 수출의 어떤 거점으로 활용되도록 하고 또 이것이 K컬처에 이어서 K푸드의 그 세계적인 유행을 선도하는 인천시가 되도록 해서 인천의 지역 경제에도 활력화시키고 또 농어민들에도 큰 희망을 줄 수 있는 그런 이번에 행사를 갖게 되었습니다.
네, 미국과 캐나다 일정 들었고 다음 일정 좀 얘기를 해보자면 1박 2일이 좀 짧은 여정입니다. 내일 이제 중국 출장 있다고 제가 알고 있는데 중국 외교부 부부장을 만난다고 합니다. 한반도 정책 결정에 큰 영향력을 끼치는 인물인데 어떤 이야기를 나눌지 미리 좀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네, 제가 대한민국 시도지사 협의회장을 맡고 있는데요. 중국에는 대외인민우호협회장이 있습니다. 이 대외인민우호협회장을 만나고 또 외교부 부부장을 만나서 9월 달에 열리는 한중지사성장회의 이것이 원활하게 잘 추진될 수 있도록 협조관계를 구축하고 또 인천에 중국의 유력한 기업이 투자하는 부분을 협의하기 위해서 짧은 일정으로 중국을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네, 지금까지 있었던 일정과 앞으로의 해외 일정 들었습니다. 중국 잘 다녀오시고요. 지금까지 유정복 인천시장과 함께했습니다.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